삼 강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 강의 사 번 인간의 범주화 시도의 한계, 이렇게 소재가 나와 있어요. 인간이 어떠한 것들을 분류를 하잖아. 근데 그 분류 기준으로는 세상의 모든 변화를 완벽하게 분류할 수 없다. 이런 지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은요, have a strong desire. 아주 강한 욕구가 가지고 있어요. 강한 욕구가 있대. 뭐 하고자 하는? to부정사하고자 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Define. 뭔가 뭐를 이용해서야? Using rule 해서 얘는 지금 분사, 분사 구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떤 규칙을 사용해서 범주, 카테고리죠. 범주를 규정하려고 하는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사물을 이해하고 정리하려고 한대. 뭔가 범주를 약간 규칙을 사용해서 범주를 딱 규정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it is natural human goal to impose에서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인 인간의 목표입니다. 무엇이요? 진주어가요. To impose, impose 하면은 부여하다라는 뜻이고요. Order, 질서죠. Sense, 질서와 의미. 뭐에? On the world, 이 세상에 질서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뭐다? 인간의 타고난 목표이고요. 콤마가 들어가 있죠. 콤마는 여기서는 동격이라고 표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to부정사 나와서 이 세상의 질서와 의미를 부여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있어요. To be able to know, 아는 거야. 아는 것. 무엇을요? What boxes everything should go into with no ambiguity. 그러면서 what절이 들어가 있죠. 지금 어떠한 상자에 의문 형용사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고요. 어떠한 형용, 어, 어떠한 박스에 모든 것이 should go into, 들어가야만 하는지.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그치. 상자 안에 뭔가 분류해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정리하려고 하는 거지. 이 상자라는 것은 곧 뭘 의미하는 거야? 앞에 있는 카테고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자에 어떠한 카테고리에 이걸 집어넣을지, 저걸 집어넣을지. 근데 중요한 거는 with no ambiguity야. Ambiguity 무슨 뜻이죠? 그렇지, 모호성이잖아. 그래서 no ambiguity 하면은 전혀 뭐 하지 않게, 그렇지, 애매하지 않게.
이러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인간의 자연스러운 인간의 목표라는 거야. 근데 실망스러운 점이래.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 감정분사에 감정을 뭐하고 있지? 감정을 유발하고 있죠. 유발하면 ing, 현재 분사 형태 들어가죠. 그래서 실망스러운 점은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라고 하면서 대신 명사절 접속사로 들어가 있고요. 뭐가 실망스러운 점이냐? This urge, 이러한 욕구는요, has failed, 실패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시도에 실패한다라는 거죠. 이 욕구는 무슨 욕구였어? 모든 것을 다 범주화하려고 하는 욕구가 이러한 욕구죠. 근데 이거는 항상 실패한대. 항상 뭔가 예외가 존재할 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늘 명확한 범주를 만들려고 하는데 현실에서는 항상 애매한 그런 예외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다 어, 대부분의 natural category, 자연적인 범주는요, do not have, 뭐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definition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정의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규칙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That 뭐야? 그쵸? 주격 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definition or rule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comes 단수동사 왔죠. 그러니까 어, close to working 뭐 하는 거야? 제대로 작동하는 것에 가까이 오는 이란 뜻으로 쓰였어. 작동하는 것에 가까이 오는, 이 to는 전치사 to라서 뒤에 동명사 형태 나와 있고요. 작동하는 것에 가까이라는 뜻은 무슨 뜻으로 해석하면 돼? 제대로 작동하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제대로 작동하는 어떤 정의나 규칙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야. 대부분의 자연적인 범주에서는 뭔가 제대로 작동하는 정의나 규칙이 없다라는 거고요. Even human-made categories. 심지어 인간이 만든 카테고리 같은 거 있잖아. 어떤 규칙, system of rules, 규칙 체계 안에서의 뭐와 같은 like 게임이나 legal system 하나씩 해볼게. 법, 법적인 어떤 시스템, 법률 체계 혹은 혹은 공인된 diagnostic category 하면은 진단이죠. 뭔가 공인된 진단의 범주. 의사 선생님들이 이런 병에 이러한 증상이 이러한 병이에요 라고 하는 것처럼 그리고 기타 등등과 같은 같은 어떤 규칙의 체계 안에 있는 범주, 인간이 만든 범주조차도 put only so much order 이렇게 나, 들어가 있죠. only so much가 지금 어떤 뜻으로 쓰였냐면 제한된.
한계가 있는 이런 뜻으로 쓰였어. 그래서 제한된 규칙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제한된 질서만 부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어디서요? Into the universe, 이 세계에서. 인간이 만든 규칙도 인간이 만든 규칙도 뭔가 제한된 어디 어떤 질서만 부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항상 뭐가 있어? There are, there is there라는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나죠. Test cases에서 시험 사례들이 있대. That 주격 관계 대명사가 이런 실험 어, 시험 사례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Seem to break the rule 해서 뭔가 이 규칙을 깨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시험 사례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도 즉 다시 말해서 unclear category membership, 뭔가 진짜 딱 떨어지지 않는, 뭔가 분명하지 않는 그러한 멤버십, 그죠? 범주에 넣기에는 약간 분명하지 않는 것. 그러면서 얘가 일 번 not fitting into any category, 어떠한 카테고리에도 들어맞지 않는 것. Or just 해서 마지막으로 삼 번 giving the wrong answer, 우리에게 잘못된 대답을 주는 것, 내놓는 그러한 것들, 이러한 규칙을 깨는 것으로 보이는 실험 사례들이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s is not, 이것은요 뭐 때문이 아니라요. 지금 not 보이죠? Not 그 다음에 but이 나와 있을 거야. 그러면 얘는 not A but B죠. Not A but B 중요합니다. A가 아니라 B. 그래서 이거는 뭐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 실패해서 그런가? I believe 삽입절 가로 묶어버리고 인간의 실패 때문이 아니라 이거를 인간의 결함, 실패, 그러니까 인간이 뭔가 잘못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그런 건가? 그게 아니라요. Simply to the natural complexity and messiness 해서 나오죠. 원래 복잡한 거야, 이 세상은. 그리고 혼란스러운 거야, 무질서한 거야. 이 세계는 원래 그랬다고. 그쵸? 인간의 결함 때문에가 아니라 뭐 때문이다? 이 세상의 무질서함과 복잡함 때문이다. 그러면서 문장 전체 지금 뭐 하고 있어? 부정하고 있죠. No religion, legal system, bureaucracy. 이 모든 것들이 completely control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해석합니다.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요? Variation과 weird event. 뭔가 이러한 변화나 이상한 그러한 일들, 뭔가 기이한 일들 이런 거 뭐 할 수 없다는 거야? 완벽히 통제할 수 없다는 거죠. 전체 부정했어요. 그러면서 that 주격 관계대명사가 이 variation and weird event 꾸며주고 있죠. Occur 일어나는 어디에서요? Even in limited world에서 심지어 이러한 한정된 세계에서 뭐와 같은 baseball or disease classification 뭔가 야구나 질병 분류처럼 한정된 세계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변화, 기이한 일들, 그쵸? 이런 것들은 뭐 할 수 없습니까? 그치? 어떠한 것들도 어떠한 체계도 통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복잡성과 무질서로 인해서 인간이 무언가를 범주하려고 하는 것, 인간의 분류 기준으로는 세상의 모든 변화를 완벽하게 분류할 수 없구나. 이게 주제였습니다. 우선은 순서로 끊으면 괜찮을 것 같아. 삼 번에서 한번 끊고 오 번, 그 다음에 칠 번 문장 순서 배열 좋고요. 칠 번 문장은 문장 삽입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빈칸이 나오면은 이거죠. 이러한 욕구는요, 실패합니다. 거의 모든 시도에서 실패한다. 이 부분 빈칸 괜찮고 어휘로 나오면은 여기 모호함, ambiguity. 얘는 뭐로 바꿀 수도 있어? vagueness. 바꿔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그렇지. fail, 실패하다. 그 다음에 여기 only so much는 restricted 같은 단어입니다. 제한된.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거의 모든 것에는 test cases가 있다라는 거, 규칙을 깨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limited world. 이런 한정된 세계에서 발생하는 변화와 기이한 일을 완벽하게 뭐 할 수 없다, 통제할 수 없다 해서 컨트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 보면은 주제는 어려움이죠. Defining clear category. 그래서 뭔가 명확한 범주를 정의하는 것은 어렵다. 사람들은 세상을 명확하게 범주로 나누려는 욕구가 있고요. 모호함 없이 모든 것이 특정한 상자에 딱딱딱딱 맞게 들어가길 원해. 하지만 자연적인 범주 또한 인간이 만든 범주, 완벽한 질서를 제공할 수가 없죠. 항상 규칙을 깨는 예외적 사례가 존재하고요. 문제는 인간의 결함 때문이냐? 아니라 세상은 본질적으로 복잡하고 무질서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